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사람은 왜 사는가? 뭐 이런 질문을 에, 우리가 스스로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은 왜 사는가? 나는 왜 사는가? 라는 거죠. 내가 예를 들어서 누구 때문에 산다 그러면은 나중에 어, 그 누가 사라지게 되면은 결국에는 인생을 끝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사람은 내 자신이 왜 살아야 하는가, 나, 나가 누구인가, 이걸 빨리 알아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내가 누구인가, 내가 누구이고, 그리고 나는 왜 살아야 하는가, 나는 이 땅에 온 이유가 무엇일까, 내가 이 땅에서 꽃 피워야 할 게 무엇인가, 그걸 빨리 깨닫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뭐 미술가 같은 분들은 그림을 그리면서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내가 꽃 피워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겠죠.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 행복하고, 그림을 그리면서 어, 자신이 살아갈 목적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런 분들은 죽을 때까지 그림을 그리면서 작품 하나하나의 의미를 새겨 넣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 때문에가 아니라 나는 이 땅에 왜 왔는가, 그리고 나는 무엇을 피우기 위해 이 땅에 왔는가, 내가 무엇을 꽃피웠을 때 내가 가장 의미를 느끼는가, 그런 걸 알면 그 사람의 인생은 이미 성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의미를 찾아가야 된다. 그런데 그 의미가 내가 꽃피워야 할 목적, 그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았을 때 비로소 우리는 내 삶의 이유와 의미에 대해서 완전히 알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유아기 때부터 아이들한테 계속해서 아이들이 어떤 활동, 어떤 것에 관심을 갖는가, 호기심을 갖는가, 그리고 어떤 분야에 재능을 보이는가, 그런 거를 빨리 알아봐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가 왜 살아야 하는가, 내가 이 땅에 온 이유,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가장 나는 나다움을 느끼는가, 나다움을 느끼고 의미를 느끼는가, 그런 걸 깨닫게 되면은 하루하루가 의미 있는 일로 가득 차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